안녕 감자야. 아, 이쁘다. 너무 이쁘죠? 우와, 이런 것도 큰 것도 있어요. 다 쬐끔하지만은 않아. 안녕. <laughs> 무슨 보물찾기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안녕. 아우, 계속 나오네. 응. 고마워. 다리 아파. 이제 펴주고. 어우야. 고마워. 잘 먹을게. 응. 또 패야지. 아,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토마토 원 줄기가 있고 요 옆에 가지들 있죠. 잘라주셔야 돼요. 꼭 잘라주셔야 돼요. 얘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영양분 다 먹고요. 그리고 밑에 꽃이 없는 잎사귀들은 광합성에 도움이 안 되니까 흩어주세요. 토마토도 손절. 응. 이리 와봐. 언니 얼굴 좀 보여줘봐. 어우, 예쁘다. 언니도 얼굴 좀 보여줘봐. 언니가 너무 늦게 왔지? 어. 아, 토마토가 여기 좀 열렸는데 얘도 필요 없는 가지예요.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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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사이니까 얘도 필요 없고, 그리고 요거 겉가지 잘라주시고.
그럼 너가 피클할 때 너가 가야 되겠다. 오호호호호호. 아, 이거 피클할 때 넣으려고요. 응. 한 개밖에 없어서. 한 개밖에 없는 게 아니라 하나만 땄어요. 지금 뽑기가 너무 아까워서 하나만 땄어요. <laughs> 피클에 비법 없어요. 그냥 펄펄 물 끓여. 아, 근데 식초물을 전 좀 오래 끓여요. 그 온도가, 뜨거운 온도가 좀 깊게 유지돼요. 오케이. 잘 익어야 돼. 아우, 예쁘다. 언니 얼굴 좀 보여줘. 어머머머. 집에 가자. 고마워. 잘 먹을게. 텃밭에서 이 정도만 나와도 뭐 샌드위치 하거나 오이소박이를 하거나 피클 하거나 충분해요. 그런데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마사지 하기가 너무 좋아. <laughs> 사이즈가 딱.
진짜 잘 자란다. 언니 제육볶음 해 먹을게. 잘 먹을게. 농약을 안 쳐서 구멍이 쏭쏭쏭 나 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그지? 제주도 지인이 감자 박스에 보내주신 제주도 마늘이에요. 언박싱 할게요. 짜자잔. 소중한 우리나라 농산물. 우리가 포르토피노 로로피아나 가서 캐시미어 코튼을 살 수 있어도 제주도 마늘은 못 사거든. 응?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.